환율이 오르내릴 때 그 변동이 당신의 자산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환차익과 환차손, 즉 환율 변동으로 생기는 이익과 손실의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이 미국에서 부품을 수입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계약 당시 한 달러가 천삼백 원이었는데 결제 시점에 천사백 원이 되었다면 같은 일만 달러를 결제하더라도 백만 원이 더 필요해집니다. 이게 바로 환차손 손실입니다. 반대로 환율이 천이백 원으로 떨어지면 백만 원을 절약할 수 있으니 환차익이 생기는 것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변동이 단순히 수입기업뿐 아니라 수출기업과 개인 투자자에게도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수출기업은 원화 약세일 때 매출이 늘지만 반대로 환율이 급락하면 이익이 줄고 환헤지를 하지 않으면 영업이익이 크게 흔들립니다. 개인 투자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해외 주식, 달러 예금, 이티에프, 심지어 코인 투자까지 모두 환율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주식에서 십 퍼센트 수익을 받더라도 원화가 십 퍼센트 강세로 오르면 환차손이 상쇄되어 실제 수익은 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환율은 보이지 않는 이익과 손실의 결정자입니다. 따라서 기업이든 개인이든 환율 변화에 대비해 환헤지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환차익이 행운으로 오기도 하지만 환차손은 경고 없이 찾아옵니다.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의 투자에도 환율 리스크 관리라는 시야가 생기길 바랍니다.